안녕하십니까. 머리 심는 한원장입니다. 비절개 삼천오백 모 일 년 경과를 보고 계십니다. 어, 이분의 특징은, 어, 후두부 모발이 아주 가느신 분입니다. 어, 그래서 설명을 들으시면서 보시는 게 좋은데요. 어, 이식할 지역에 잔머리가 없는 경우이고요. 이식할 모발도 가늘기 때문에 많이 밀도가 낮아 보이는 어떤 조건입니다. 어, 그리고 이분의 경우는, 어, 생착률이 낮으신 분입니다. 일반 보통 평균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생착률이 나와야 되는데 이분은 칠십 퍼센트 정도 선으로 영상에서 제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보강량이 늘어날 것입니다. 음, 굉장히 죄송스럽고요. 어, 보강을 통해서 다시 깨끗하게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찍을 때는 생착률이 한 팔십 정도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집에서 자세히 살펴보니까 아, 그보다는 떨어진다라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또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환자분께 죄송한 말씀 드립니다. 어, 절개 채취하신 분이시고요. 이 후두부 흉터는 이 후두부도 모발이 가늘고 밀도가 낮은 분이라서 흉터가 좀 잘 보일까 걱정이 많이 되셨던 분인데 다행히 트리코파이틱 봉합이 좀 이분한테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병원들에서 시술하고 있는 봉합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뭐 인터넷이나 이런 곳을 통해서 알아보시는 것도 많은 공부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어, 유튜브에서 전후 영상을 다 못 보여드리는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번거롭더라도 병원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로그인 하시고, 어, 사백삼 번째 영상입니다. 아, 잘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건강하십시오. 걸리지 마시고요.